자, 37번 볼게요. Each beech tree라고 해서 뭐 사실 이 beech tree를 몰라도 맞출 수 있는 문제이긴 합니다. 여기서는 사실 너도 밤나무예요. 그냥 밤나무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각각의 밤나무는요, 자랍니다. each 뒤에는 단수 명사 와야 되고 단수 취급이니까 s 붙었죠. 특별한 장소에서 자라고요. 그 다음에 토양의 그 조건은 다를 수가 있어요. 상당히 다를 수가 있죠. In just a few yard, 조금의 그 야드 안에서 땅 전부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토양은요, can have, 가질 수 있어. A great deal of water, 많은 양의 물 또는 almost no water, 거의 적은 양의 물. 물도 작을 수 있고 많을 수도 있고 it can be full of nutrients or not. 영양분도 많을 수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뭐 그렇다는 거죠. 다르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다르다 했을 때 뭐라 받을까라고 했을 때, 자, B를 넘어가 볼게요. 하지만 the rate, 그 비율은 같아. 그 비율, 무슨 비율인데? 다르다고 했는데 그 비율보다는 C 볼까? Accordingly 하게 되면 따라서라는 거, 따라서 그래서라는 거죠. 각각의 나무는 아까 각각의 너도 밤나무 나왔는데 그치? 자라요. 어떻게? 더 빠르게, 더 느리게. 다르니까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그리고 grows가 이제 자라는 거고 두 번째가 만든다 했어요. 더 많은 또는 더 적은 당을요. 아, 다르니까 만든다. C가 괜찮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And thus 따라서 you would 너는 할 것입니다. Expect 기대하고 예상할 거예요. 각각의 나무가 목적어 to부정사가 뭐다? 목적보다 광합성을 할 거다라고요. 어떻게? 다른 비율로요. 아까 비율 있었죠, 그죠? 다 비율 있었죠. 그러니까 어떻다? B 그다음에 C, C, B 이렇게 된다. C, B 이렇게 되는 거죠. 다른 비율로 광합성을 할 거다라고 했는데 하지만 그 비율은, 즉 광합성의 비율은 같다라고 했어. So whether A or B 하게 되면 인지 아닌지를 할 건지 뭐든 간에 할 건지를 선택할 건데 얘가 부사 자리에 있으면, 지금 부사 자리 있죠. 컴마 찍고 주어 동사 났으니까 그러면 얘를 뭐든지 간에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그것들이 두껍든지 얇든지 간에 나무겠죠. 그것이라는 건. 어, all the trees of the same species. 같은 종의 모든 나무는 are using 빛을 사용합니다. To produce the same amount of sugar per leaf. 이파리, 잎당, 이파리당 같은 양의 당을 사용합니다.
뭐 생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사적 용법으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결과적 용법으로 해서 사양하고 빛을 사용하고 생산합니다. 이렇게 해서 원인과 결과로 해석해도 되고 두 가지로 열려서 해석 가능합니다. 자, 몇몇의 나무는 가져요. 많은 그런 당을요. 그리고 몇몇의 나무는 나무 숨었죠. 가져요. 뭐를? 더 작은 양의 당을요. 하지만 나무들은 equalize, 동등하게 합니다. 무엇을? 이 차이를요. 이 다른 차이. 이파리당 가지는 당의 양 차이. 어? 그것들 사이에서 어떻게 함으로써 같아질 수 있을까? 아, 당을 보냄으로써 그렇대. 당을 보낸대. 보낸다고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낼까가 나오겠죠. This is taking place. 이것은 일어납니다. 발생합니다. 땅 밑에서요. 뿌리를 통해서. 아, 방법이 나왔구나. 그래서 확실히 CBA로 고르면 되겠구나 라는 거죠. Whoever 얘가 주어고 동사 왔죠. 그래서 복합관계 대명사가 되겠고요. 얘 같은 경우는 anyone who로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주격관대처럼. 근데 이거는 사람이 아닌데 지금 나무인데 의인화인 거예요. 그래서 has abundant of sugar, 충분한 많은 그런 당을 가진 뭐든지, 누구든지 하면 이상하니까 뭐든지 조금을 hands over 넘겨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끊겨서 run short 하게 되면은 이제 막 모자라는 거, 고갈되는 거거든요. 부족한 거거든. 그래서 부족한 뭐든지, 부족한 어떤 나무든지 도움을 받아요 라고 했어. 자, 이러이러한 서로서로의 네트워크는 act 작용합니다. 어떤 시스템으로서 make sure 확실하게 하는 시스템. 어떤 것을 no trees fall too far behind. 어떠한 나무도 너무 멀리 뒤처지게 되지 않는 그런 것을 확신하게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서 작용합니다. 하기 때문에 요걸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